안녕하세요. 왕코TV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13일 오전 10시 25분입니다. 먼저 어제 이제 시황 올린 거 어떻게 됐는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 어제 이제 요 자리에서 시황을 올렸던 것 같아요. 여기에서 조금 더 내릴 것 같다. 그래서 롱 타점을 요 정도에서 잡아보자 했는데 이만큼 내리지 못하고 여기에서 바로 이제 들어 올려 버렸죠. 그리고 빠른 시간에 16.96 요 라인을 돌파한다면 17.1 라인까지는 갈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서 차트 모양을 보면서 숏을 어디서 잡을지 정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요. 자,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상승이 하고 현재는 17K 위에서 다시 놀고 있는 상황이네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서 밑으로 더 내려오지 않는 게 확인이 돼서 좀 따라 붙어 가지고 뒤늦게 따라 붙어 가지고 이렇게 매매를 한 300불 정도 매매를 했고, 현재는 17.185에 이제 숏을 1차로 한번 들어가 본 상태입니다. 자, 이제 오늘은 어떻게 매매를 해야 할까? 자, 다 지우고 한번 볼게요. 자, 오늘은 중요한 발표가 있죠. CPI 발표가 10시 반에 있는데, 지난번에 PPI 때 발표가 이제 좀 높게 나오면서 하락 흐름이 나왔었죠. 그러면 PPI가 높았으니까 생산자 물가지수가 높으면 소비자 물가지수도 아무래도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는 오늘 발표 이후에는 조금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일단 해보고요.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서는 이제 추세선이 조금 중요한 자리인 것 같아요. 고점들을 연결한 선 하나만 긋지 마시고 오늘은 두 개를 그어볼까요? 자, 이렇게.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우리가 롱을 잡아볼 수 있는 자리, 좋은 타점은 여기인데 너무 여기에서 이제 잡으려고 하면 못 잡는 경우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 적절하게 타점을 좀 잘 잡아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적절한 타점은 제가 1차로 들어갔던 자리 부분, 오늘의 숏 타점은 박스로 그려볼게요. 여기에서 요 정도, 17.198, 약 17.1 후반에서 3 초반 요 정도까지 이제 숏을 한번 잡아보고, 이걸 뚫고 이제 위로 가버린다면 단기적으로는 손절이 맞겠죠. 만약에 비중 조절을 잘했다면 저 위쪽에서 2차 숏을 들어가도 되는데, 1차 물량만으로 이제 어떻게 해보겠다면 요거를 통과해버리면, 뚫고 가면 전고점 17.42니까 17.45 정도? 그 정도는 손절 라인을 잡고 대응하는 게 좋겠죠. 저는 아마 잡으면 추가 매수를 저 위쪽에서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에서 숏 타점을 잡아 가지고 발표 이후에 조금 하락이 나오면 그 부분을 수익으로 가져가면 어떨까 싶고요. 그리고 이제 하락이 나오더라도 다시 또 롱 타점도 봐야 되겠죠. 롱 타점은 8, 9보다 조금 밑에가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롱은 16.7에서 8 후반 요 정도. 그래서 이제 위에서 잡은 숏은 아래쪽에서 스위칭을 해버리는 그런 방향이 좋겠죠. 자, 오늘은 요 정도만 하면 충분히 매매가 가능할 것 같고요. CPI 결과에 따라서 정말로 큰 무빙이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항상 손절을 잘 잡고 그리고 비중 조절을 하는 것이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일봉도 한번 볼까요? 전체적으로. 일봉 흐름은 요 위아래 박스권에 지금 묶여 있죠. 묶여 있다가 어딘가로 이제 발산을 할 텐데, 저는 사실 아직도 이 생각이 있습니다. 이 아래쪽으로 요 라인들 한 번 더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1, 2, 이렇게 요런 흐름이 한 번쯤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요 정도 오면 조금 롱을 잡아놓고 중장기로 가져가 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그게 오늘이라면 더 좋겠죠. 자, 요렇게 일봉은 분명히 상승 추세가 조금 더 강하긴 한데, 전체적으로 그냥 제 경험으로는 한 번 더 바닥은 조금 여기 완전히 밑에까지는 아니더라도 16 아주 초반 요 정도까지는 한 번쯤 눌러주지 않을까 요런 생각이 있습니다. 자, 한 시간 봉이고, 그리고 짧은 흐름도 한번 볼까요? 짧은 흐름은 자, 요거는 여기 라인 오면, 아까 색칠해드린 숏 라인 오면 오늘 숏을 좀 잡아보는 거 괜찮을 것 같네요. 아마 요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CPI 발표 때 그리고 그 전부터 해가지고 무빙에 맞춰서 좋은 매매하시고 수익 많이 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왕코TV였습니다.